주식의 시대, 투자의 자세. 조바심 내지 않고 시장의 기회를 잡는 법. 서문. 바야흐로 새로운 주식의 시대가 열렸다. 삼 년 전부터 매년 연말이면 한 해의 시장을 돌아보고 그 다음 해를 조망하는 토론과 글을 모아 책으로 내왔습니다. 함께하는 두 분의 내공이 워낙 뛰어나시고 성실하셔서 저는 늘 기획자로서 업혀간다는 미안함이 있는데 올해는 해를 넘겨 책이 나왔습니다. 여러 사정이 있었지만 이천이십 년 말에 주식시장이 워낙 큰 변동성을 보여 여기에 기록된 글들이 다 부질없어지면 어떡하나 하는 불안함이 글도 말도 조금은 더 천천히 하게 만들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닌 게 아니라 새해 벽두부터 주식시장은 불을 뿜어 일거에 삼천 포인트를 훌쩍 넘기는 것은 물론이고 개인 투자자들이 거침없는 매수세를 더하며 바야흐로 새로운 주식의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경험이 많다는 게 때론 이렇게 짐이 되는 상황을 만들기도 합니다. 아이엠에프와 금융위기, 글로벌 팬데믹에 이르기까지 크고 작은 다양한 위기를 나름 현명하게 넘기며 살아남은 우리 새 생존자들에게 지금의 상황은 일견 흐뭇하지만 한편으론 당황스럽기도 합니다. 누군가는 경험이 만든 틀로는 예측하기 힘든 더 근본적인 변화를 주장하고 또 누군가는 이번에도 다르지 않을 것이라는 진리를 강조합니다. 분명한 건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의 초강세 국면은 경험이 많은 투자자일수록 더 힘든 시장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시대의 개막인지 아닌지는 각자의 관점이 조금씩 다를 수 있으나 솔직한 토론과 의견을 여과 없이 담아내려고 했습니다. 이미 우리 세 사람의 전망이 맞았다고 추앙받을 만한 신선함도 없으며 또 틀렸다고 영원히 버려질 만큼의 무모함도 없기에 그저 잔잔히 그러나 양보할 수 없는 선을 지키며 말하고 글을 썼습니다. 모쪼록 이천이십일 년의 투자에 성공하기를 기원합니다. 매년 적어보는 희망이지만 어떤 악재에도 당당히 맞설 채비가 된 새로운 투자자들이 부디 이천이십일 년의 투자에서 전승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시장의 디스카운트를 해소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세 사람의 전망이 맞고 틀림에 관계없이 진심으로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합니다. 그 마음을 담아 예년에 없던 내용으로 이 책 일부를 채워봤습니다. 이를테면 투자의 고참들이 더 용감하고 지혜로운 신참들에게 그래도 이것만은 기억해두라는 차원에서 동봉한 애정어린 편지라고 생각해주면 좋겠습니다.
더불어 코로나십구가 빨리 종식되어 좀 더 안전하고 자유롭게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기를 소원해 봅니다. 늘 감사한 마음으로 또 한 해를 맞습니다. 김동환. 일 부. 어떤 관점으로 투자해야 할까? 일 장. 주식 투자는 평생 하는 것이다. 김동환. 이제 막 투자를 시작한 이들에게. 많은 언론이 이천이십일 년의 주식시장을 두고 투자 열풍이니 광풍이니 하는 헤드라인을 뽑아내기 시작했습니다. 냉정해야 성공하는 주식 투자에 열풍이란 단어를 쓰고 그것도 모자라 미칠 광자를 넣어 현재 개인 투자자들의 활발한 증시 참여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주가지수 삼천 포인트 시대가 아무도 예상치 못할 만큼 빨리 우리 곁으로 왔습니다. 주식을 많이 산 사람도 두렵고 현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당황스럽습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어떻게 해야 하나, 지금이라도 사야 하나, 산다면 뭘 사야 하냐고 묻곤 합니다. 생면부지의 구독자들도 어떻게 알았는지 전화를 걸어오고 한동안 연락이 끊겼던 친구와 선후배들도 쑥스러운 음성으로 안부를 묻곤 이내 주식 투자에 대한 의견을 구합니다. 제가 유명한 펀드 매니저도 아니고 시장을 분석하는 애널리스트도 아닌데 삼프로티비에서 워낙 유명한 분들을 많이 만나고 또 소개하다 보니 그런 분들에게서 들은 풍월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겠냐는 생각을 하는 모양입니다.
Sample complete. Ready to continue?